이제 미적분 1 3단원 275번부터 촬영 한번 들어가 볼게요. 문제 더럽게 많네. 아직도 25문제가 남았네. 아니요. 자, fx 가집시다. 뭐 얘는 가면 되지 않을까? 그래도 지금부터는 공식 쓰면 되는 데라서 조금 나을 수도 있어요. 3x의 제곱 더하기 2배의 f'1의 x 더하기 2 빼기 f'0. 아, x 대신에 0 넣을 걸 그랬나? 근데 0 넣어봐야 f0은 0이다. 이거밖에 없잖아. 아무 의미가 없네요. 여기에서 뭐 해야 되나 본데? 그래서 f0 넣어주시면은 f'0은 그 다 사라지니까요. 0은 얼마가 되겠다? 1이 되겠다. 그래서 얘는 더하기 1로 가게 되고요. 그 다음에는 또 1 넣어줘야 되겠죠. 1 넣어주시면은 4. f'1은 마이너스 4다. 그래서 마이너스 8x 요렇게 나오나 보네요. 그래서 마이너스 1 넣어줘라 라는 말은 9 더하기 3이 되게 될 거니까 12가 되라. 문제 왜 처음 나오자마자 헤비해. 그러니까 이렇다니까. 어쨌든. 자, fx는 절대값도 미분해 주시면은 그냥 절대값 2x 빼기 4 아닙니다. 절대 이거는 절대 그러시면 안 돼요. X가 4보다 같거나 클 때는 x제곱 마이너스 4x고 x가 4에서 0 사이에서는 4보다는 작고 마이너스 x제곱 더하기 4x고 그 다음에 x가 0보다 작을 때는 x제곱 마이너스 4x고요. 즉 f'x는 2x 빼기 4 마이너스 2x 더하기 4 이렇게 나오게 되는데 f'3 값을 구하라고 했으니까 이제 여기에다가 넣어주시면 되는 거죠. 그래서 마이너스 2가 답이 되겠다. F'2가 4다. 예, 그러면 다 끝났죠. 3x의 제곱 더하기 2ax 얘에다가 2 넣어주신 12 더하기 4a가 얼마였던 거니까 4였던 거니까 4a는 마이너스 8이었던 거니까 a는 얼마다? 엄마야. A는 마이너스 2다. 이렇게 나오겠습니다. 즉 a가 마이너스 2였던 거니까 x3승 마이너스 2x의 제곱 더하기 5가 되겠고 2, f2라고 하는 거는 2를 넣어주시면 f2는 5였던 거니까 2, 5가 어디 위에 점이어야 한다. 여기 위에 점이어야 한다라는 거죠. 즉 5는 8 더하기 b였던 거니까 b는 얼마다? 마이너스 3이다. 그래서 둘을 해주신 거는 마이너스 5다. 이렇게 하도록 하겠습니다. 얘는 이제 뭐 보자마자 그죠. limit. 이거는 뭐 t가 0으로 갈 때 그래서 2, 0, 조심. 2 곱하기 이렇게 할게요. t분의 f에 엄마야? 잠시만요.
잠시만요. X 더하기 일단은 이렇게 좀 가주셔야 되겠다. F에 1 더하기 x 더하기 2분의 2고요. 빼기, 근데 저걸 갖다가 어떻게 빼기 2x f에 안 되잖아. 1 빼기 1 빼기 3배의 f에 그러니까 이거는 이렇게 가면 안 될 것 같아. 마이너스 2x 더하기 3 요렇게 그냥 둘게요. 2x로 제가 묶어서 어떻게 해결을 갖다가 해보려고 하니까 저거는 안 될 것 같고요. 아, 어쩔 수 없다. 얘는. 아, 뭘 저렇게 어렵게 했대. limit x가 그래서 무한대로 갈 때 2x의 f의 1 더하기 x 더하기 2분의 2 빼기 2x로 요렇게 한번 빼기 2x의 f1을 갖다가 좀 하나 할게요. 그러면은 <laughs> 야이씨, 너무하잖아. 여기에서 바꾸고 가자. 아, 근데 졌다, 졌다. X 더하기 2분의 1을 갖다가 내가 t라고 합시다. 예, 그래서 x 무한대로 가면은 t는 어디로 간다? 0으로 간다. 요걸로 하고 갑시다. 그래서 t 대신에 그러면은 x 더하기 2는 t분의 1이 되게 될 거니까 빼기 2가 x가 되게 될 겁니다. 예, 그러면은 limit t가 어디로 갈 때? 0으로 갈 때 t분의 2 빼기 4. 예, 일단은 f에 그래서 1 더하기 2t로 요렇게 쓸게요. 그 다음에 2x, 즉 t분의 2 빼기 4 더하기 3이니까 빼기 t분의 2 빼기 1, 그 다음에 f의 1 빼기 t로 요렇게 적겠습니다. 일단. 이거 진짜 어려워요. 그래서 limit t가 어디로 갈 때? 0으로 갈 때 t분의 2f의 1 더하기 2t 빼기 4f의 1 더하기 2t가 되게 되고, 그 다음에 빼기 t분의 2 f의 1 빼기 t, 그 다음에 더하기 f의 1 빼기 t로 요렇게 쓰도록 하겠습니다.
요거는 좀 지우겠습니다. 얘네들은 아무런 영향을 그 뭐 굳이 안에 넣고 하지 말고 아무런 영향을 갖다가 못 미칩니다. t 대신에 0 넣어주시면은 그래서 얘는 t가 어디로 갈 때? 0으로 갈 때 이렇게 적고 갈게요. t분의 2배의 f의 1 더하기 2t. 저거는 그러니까 저 상태에서는 로피탈도 못 씁니다. 1 마이너스 t 요렇게 나오게 될 거고요. 이제 마이너스 3배의 f1이다. 요렇게 나오겠습니다. 그리고 f1은 실제 넣어보시면 1이었던 거니까 그냥 마이너스 3이다. 이렇게 그냥 가도록 하겠습니다. 인제식은 0분의 0이 되게 되는 거니까 로피탈을 쓰려면 써주시고요. 아니면 이제 마이너스 2배의 요렇게죠. 마이너스 2배의 f1 그 다음에 더하기 2배의 f1 해주시고 난 다음에 예, split 해주셔가지고 꿀 맞춤 해주셔가지고 가주셔도 상관은 없을 것 같습니다. 미친놈들이네. 예, 어찌됐든. 자, 2는 곱해주시고 그러면은 2배의 f prime 1이 되게 될 거고요. 그 다음에 더하기 f prime 1이 되겠다. 그래서 빼기 3을 갖다가 구하라는 것과 같다. 즉 6배의 f prime 1 빼기 3. 문제 왜 이렇게 봐 이런다니까 얘네들은. 어찌됐든 3x의 제곱 마이너스 2x 더하기 2에다가 1 넣어주시면 3 나오게 되니까 18 빼기 3이니까 15가 답이 되겠습니다. 예, 그냥 로피탈 쓰세요. 예. 아니면은 이렇게 가셔도 돼요. 얘네들 하고자 하는 말은 이거니까 fx를 x16 더하기 x3 더하기 2x 해주시게 되면은 f의 1은 얼마가 되게 4가 되게 되는 거니까 얘를 x 빼기 1분의 fx 빼기 f1 limit x가 1로 바꿀 수 있는 거니까 얘는 f prime 얼마다 1이다. 그 얘기를 갖다가 하고 싶은 거거든요. 그거나 로피탈이나 똑같으니까. 그래서 16, 3, 2였던 거니까 21이 답이 되겠다. 이렇게 가도록 할게요. <laughs> 자, 2차분해. 그래서 fx는 가조건은 fx는 앞에서 했던 거니까요. 2x의 3승 마이너스 2x의 제곱 더하기 ax 더하기 b더라. 이렇게 나오게 될 거고요. 1 넣어주시면 0분의 나오게 되니까 f2는 얼마였었어야 한다? 4였었어야 하는 거고요. 이제는 x제곱 빼기 x 해주시면 2x 빼기 1이었던 거예요. 그냥 로피탈 쓸게요. 그래서 얘는 f prime 2 얼마다? 10이다. 이렇게 나오게 되는 거니까요. 되셨나요? 예, 그러면은 F, 어이구야, 숫자 왜 이렇게 크니? 그래서 16 빼기 8이니까 8 더하기 2a 더하기 b는 얼마였던 거고요? 4였던 거고요. 6x의 제곱 마이너스 4x 더하기 a였던 건데 여기에다가 2를 넣어주시면 4, 6에 24에 16. 그래서 16 더하기 a가 얼마다? 10이다. a는 그래서 얼마다? 마이너스 6이다가 나오게 되고 그러면 마이너스 12니까 넘어가면 b는 얼마다? 8이다. 이렇게 나오겠네요. 이제 얘가 구하라고 하는 거는 a 더하기 b를 갖다가 구하라는 것과 같은 거니까 281번에는 예, 답을 1로 하겠습니다.
미분 가능한 함수 fx가 항상 이걸 만족시킨대요. 그 다음에 f의 마이너스 1은 마이너스 4일 때, 아, 예, 에, 그, 아니, 미분함수 이 prime을 할 때 fx가 항상 저기에 끼어 있다라고 해가지고 f'x가 미분함수에 이거 끼어 있다, 이거는 위험합니다. 예, 그건 하지 마시고 뭐 어찌됐든 얘가 샌드위치 이론을 갖다가 쓰는 거니까 그러면은 마이너스 4 빼기 f1을 갖다가 다 해주자라는 거죠. 즉 fx 빼기 f1 4고요. 그 다음에 2x의 제곱 마이너스 10x 더하기 4가 나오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x 빼기 1분의 x 빼기 1분의 x 빼기 1분의 이게 아니면 안 됩니다. 1로 갈 때. 요렇게 해주시게 되면은 얘가 이제 f'1이 되게 되는 거고, 근데 잠깐만, f2 값은 또 뭐 그렇게 가야 되겠지. 예, 그러면은 응? 잠깐만, 1 넣어주시면 0 안 되는데? f의 1은 마이너스 4야. 더하기 4. 잠시만요, 잠시만요. 마이너스 4 f1은 이거 아니고 방법이 있다고? 아, 더하기 8 여기는. 잠깐만. 저게 안 되는데? 0분의 0이 안 나오잖아. 얘는 지금 이거 아닌가 보다. 아씨, 잠깐만요. 얘랑 얘랑 같다라고 한번 더 봅시다. 그러면 x제곱 지랄한다. 저걸 내가 어떻게 아니? 4라고 이렇게 나오게 되니까 x 빼기 2의 제곱. 근데 잠깐만. 차라리 이게 돼야 되는 건데. 잠시만요. 죄송해요. X제곱 빼기 6x 더하기 4 x 빼기 1. F'1을 어떻게 구하냐고. F'2는 2x 빼기 6이니까 마이너스 2예요. 얘는. 이거 지금 저도 지금 당황스럽다. 될 줄 알았더만. 근데 하기사 하나가 되면 하나가 안 되지. 진짜 죄송합니다. 모든 실수 x에 대해서 항상 저것과 이것 사이다. 야, 이거는 억진데?
이거는 좀 그런데요. 네, 가볼게요. 그래서 얘는 지금 이걸 갖다가 좀 봐볼게요. x제곱 마이너스 6x, x 이렇게 나오게 될 거고요. 뭐 3 넣어주시면은 나 뭐 한 거니? 그러니까 꼭지점 좌표가 뭐 3이다. 그래서 3, 마이너스 9인 건 알겠고, 그 다음에 이 함수는요, 2x의 제곱 더 뾰족하잖아요. 뾰족하면서 꼭지점 좌표는 어디가 되게 될 거니까 4분의 2분의 5, 2.5가 되게 될 거니까 요런 애가 되게 됩니다. 근데 이건 너무 에바스러운데? 요런 애가 됩니다. 여기가 2예요. 이걸 어떻게 설명을 잘하지? 요렇게 되게 될 겁니다. 2에서 접하는 거는 두 함수를 갖다가 같다라고 두시면은 좀 전처럼 그냥 x는 마이너스 2의 제곱이다 교점이 저렇게 나오게 될 거니까요. F prime 4x. 응? 잠깐만 넘겨주시면은 2에서 접하는 거 맞잖아. 근데 잠깐만. 아, 잠시만요, 이거는. 예, 와, 씨, 저는 이거 못하겠다. 와, 아, 이거 예전에 이런 거 비슷한 거 하나 본 것 같은데. 음. 근데 이거 문제 잘못된 거 아닌가 싶었는데, 야, 기깔나네. 자, 이제, 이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f'1이라고 하는 거는 빼기 f1, x 빼기 1, 이걸 가져갈 거니까 저는 지금 이 combination을 가지고 간다라고 생각을 했거든요. 그래서 x제곱 마이너스 6x 더하기 4. 예, 그 다음에 2x의 제곱 마이너스 10x 더하기 8, x 빼기 1, x 빼기 1 해주면은 이제 그냥 이 접선의 기울기가 같이 갈 줄 알았어. 같이 갈 줄 알았는데 오른쪽은 되잖아. 0분의 0이 나오는데 limit x를 1로 보내면은 왼쪽이 0분의 0이 안 나오잖아요. 그럼 뭐 잘못 썼나 싶기도 하고 이랬는데, 야, 기깔난다. 자, 일단은 이렇게 있어요.
는 2x의 제곱 마이너스 10x 더하기 8이다. 이렇게 나오게 될 겁니다. 자, 이제 x가 1보다 크면은, 그러니까 우리가 x가 1보다 크면은 x 빼기 1에 왜 지금 양수로 이렇게 나눠주게 될 거고요. 1보다 크면. X가 1보다 작으면은 이렇게 되게 되는 거죠. 아, 이런 류의 문제풀이 한번 본 것 같아. 응. 예, 이렇게 되게 되는 거죠. 이제는 limit x가 어디로 갈 때? 1 우극한으로 갈 때는 요식을 가지고 가게 되는 거고, limit x가 1 좌극으로 가게 될 때는 <clears throat> 요식을 가지고 가게 되셨나요? 예. 예, 그렇게 되면은 얘 같은 경우는 이제 해주시면은 4x 빼기 10에다가 1을 넣어주는 거니까 마이너스 6이 나오게 돼요. 얘도 마이너스 6이 나와요. 즉 우극한은 마이너스 6보다 같거나 작고요. F prime x는 마이너스 6이고요. 그 다음에 limit x가 1 좌극한 f prime x는 마이너스 6보다 어때야 되고요? 커야 되고요. 근데 이 두 값은 왜 미분 가능한 함수라고 했으니까 같아야 되고, 이 같은 값 알파가 마이너스 6보다는 작고 마이너스 6보다는 같거나 커야 되는 거니까 f prime 1은 얼마다? 마이너스 6이다. 이렇게 나오네. 와, 좀 못하겠다. 자, 그 다음에 f prime 2 값은 사실은 이제 똑같은 방식이거든요. 그래서 여기에다가 f의 2를 갖다가 넣어주시게 되면 x 대신에 2를 넣어주시면은 8 빼기, 그러니까 12 빼기 22니까 마이너스 8이 되게 되고요. 그 다음에 2 넣어주면 8 빼기 20 더하기 4 이렇게 나오게 되니까 12 마이너스 8이고, 그 다음에 마이너스 8 이렇게 나오게 되니까 또 f2는 얼마다? 마이너스 8이다를 가지고 f2는 마이너스 8이다를 가지고 요 관계식을 가지고 갈 겁니다. 근데 여기에서 하나만요. 저는 그러니까 아무튼 이걸 갖다가 봐보시면은 얘 같은 경우 요 그래프와 요 그래프, 왜냐면은 이 fx라고 하는 함수는 요 그래프보다는 항상 아래에 있고 요 그래프보다는 항상 위에 있어야 된다라는 거죠. 근데 우리가 좀 전에 교점을 갖다가 봤더니만은 교점을 갖다가 제가 그거 할게요. 어찌됐든 이 두 곡선이 어떡하더라? 접하더라는 거죠. 어디에서? 2에서 접하더라는 거죠. 접하면은 곡선이 접하면 접선의 기울기가 같아야 되는 거잖아요. 그럼 여기 사이에 항상 있는 이 그래프의 f'2는 어때야 된다? 접선의 기울기가 같아야 되는 거잖아요. 예, 그래서 2x 빼기 6에다가 2를 넣어주신 마이너스 4로 답을 갖다가 하셔도 된다라는 거죠. 그래서 얘는 280, 잠깐만, 2x 빼기 6이었던 거야? 아니, 마이너스 2. 그래서 마이너스 8이 되게 된다라는 거죠. 예, 근데 와, 엄청 어렵네. 예, 죄송합니다. 이건 저도 잠깐만 싶어가지고 사실은 풀이 보고 왔습니다. 아휴, 요거는 이제 어쩔 수 없이 <clears throat> 미분의 극한정리 두 번째 정의를 쓰셔야 됩니다. 예, 그래서 <clears throat> F0 값은 0이죠. X, Y 대신에 다 0 넣어주시면은 그 두 배, F0은 두 배의 F0이다. 그래서 F0은 0이다. 이렇게 나오게 되니까 이렇게 가게 되고요. H는 0으로 갈 때 이거는 그냥 뭐야? 얘가 지금 구하라고 하는 거는 F'0을 갖다가 구하라는 거죠. 예, 그러면은 F'0을 갖다가 기본적인 형태를 가지고 우리가 가주시면 돼요. limit H 괜히 저기 있으니까 별로다. T는 0으로 갈 때 T분의 어? 근데 잠깐만, 이거 뭐야? 아니 F0은 2라고 줬네. 그래서 이거 2. 이거 왜? 그리고 도함수 F'x의 값을 구하시오. 즉 F'x는 참 미친 것 같다. limit h가 어디로 갈 때 0으로 갈 때 h분의 f의 x 더하기 h 빼기 fx였던 거고, 즉 limit h가 0으로 갈 때 h분의 이제는 이 함수의 성질에 의해서 fx 더하기 fh 나올 건데 이거 사라지죠. 그래서 fh 그 다음에 빼기 3xh 이렇게 나오게 될 거고, 얘는 limit h가 어디로 갈 때 0으로 갈 때 h분의 fh 빼기 얼마가 되겠다? 3x가 되겠다. 근데 h분의 fh는 우리가 좀 전에 구했듯이 2였던 거니까 마이너스 3x 더하기 2가 f'x가 되겠다. 이렇게 가도록 하겠습니다. 아, 계속 이 문제겠구나. F'0은 4였던 거니까요. 그러면은 F0은 지금 해주시면 또 0이 다 나오게 될 거니까 우리가 그거죠. 그러니까 그냥 이렇게 적자. X가 0으로 갈 때 아니면은 x분의 fx는 얼마다? 4다. 요걸로 이렇게 그냥 바꿔놓고 갑시다. 그 다음에 이제 f'n은 2라고 했으니까 f'n은 어차피 2차였다니까 1차 나오게 될 거고, 그러면은 limit h가 0으로 갈 때 h분의 f의 x 더하기 h, 뭐 물론 n 더하기 h 할 거예요. N을 갖다가 쓸 거죠. 그러면 fn은 날아가게 될 거고요. F의 h, 그 다음에 더하기 3nh의 n 더하기 h가 이렇게 나오겠다. 이제 얘는 그러면은 4 더하기, 얘는 약분해서 이제 h 대신에 뭐 넣어줄 거니까 0 넣어줄 거니까 3n의 제곱이다. 이렇게 나오겠습니다. 되셨나요? 그게 얼마? 100 이하를 갖다가 하는, 그래서 3n의 제곱이 96보다는, 그래서 n제곱이 얼마? 32보다. 그래서 정수 n의 최대값은 얼마가 되겠다? 5가 되겠다. 이렇게 가도록 할게요. 나 멘탈 털렸다.
자, f'1은 이렇답니다. 뭐 이거는 잘 못 써먹겠다. 그래서 f'1은 limit h가 어디로 갈 때? 0으로 갈 때 h분의 f의 x 더하기 1, 아 그러니까 1 더하기 h가 돼야 되겠죠? 그걸 갖다가 이렇게 적어보자고. F의 1 더하기 h, f의 h, f의 1, f의 h 더하기 2h 이렇게 가도록 할게요. 즉 빼기 f1을 갖다가 할 거니까요. 요게 사라지고 2배의 fh 더하기 2h인데 더하기 2가 나오게 된다라는 거지. 요게 얼마라는 거다? 마이너스 2라는 거다. 즉 limit h가 0으로 갈 때 h분의 마이너스 4고 나눠주시면은 fh는 마이너스 2가 이렇게 나오게 된다라는 거죠. 되셨나요? 그리고 난 다음에 f'3을 물어봤으니까 그러면은 h가 어디로 갈 때? 0으로 갈 때 똑같이 3 더하기 h였던 거니까 여기는 3이 되게 될 거고, 아이고 여기 3h고 그 다음에 요렇게 되고, 잠깐만, f'(x를 구하고 가는 게 맞나? 0분의? 왜냐면은 이게 f', f의 3 더하기 h는 저것 때문에 f의 3h, 아, 그냥 가도 되겠다. 더하기 f의 3 더하기 f의 h 더하기 6h 빼기 f3이 되게 될 거니까 요거는 이렇게 사라지게 될 거예요. 그래서 h분의 f의 3h 더하기 limit h가 0으로 갈 때 h분의 fh 더하기 6이 이렇게 나오게 된다라는 거죠. h분의 있었던 거니까. 그러니까 얘 같은 경우는 그냥 마이너스 2 다 나왔고요. 얘는 꼴맞죠. 그래서 3배 해주시면 되는 거니까 이제 이게 마이너스 2였던 거니까 최종 마이너스 6, 마이너스 2 더하기 6. 그래서 얼마다? 마이너스 2다로 답을 갖다가 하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문제들 다 헤비합니다. 진짜로 헤비해요. 자, f'0부터 갑시다. 그러면은 f0, 그것도 해야 되나? X, Y 다 0 넣읍시다. 0 넣어주시면은 f의 0은 4배의 f0의 제곱이다. 이렇게 나오게 될 거니까, 즉 f0은 묶어내주시고 4f0 빼기 1이 되게 될 거니까 f0은 얼마가 되겠다? 4분의 1이 되겠습니다. 왜냐하면 모든 실수 x에 대해서 이렇게 나오게 되는 거니까. 그러면 이제 f'0이라고 하는 거는 H분의 F에 0 더하기 H 빼기 F0이다. 이렇게 나오게 될 거고요. 즉 limit H가 어디로 갈 때? 0으로 갈 때 H분의 4배의 F0 FH 빼기 F0이 되겠고요. F0 묶어내 주시고 4분의 1 해주시면은 limit H가 어디로 갈 때? 0으로 갈 때 H분의 FH 맞죠? 4분의 1. 야, 조질 뻔했다 이것도. 잠시만요. FH 빼기 4분의 1로 이렇게 할게요. 그냥. 리 얼마라는 거다? 1이라는 거다. 이렇게 있는 거거든요. 근데 fx를 아, 이것도 이렇게 해야 돼 혹시? 0. 나 잘 모르겠다. f prime x부터 먼저 한번 해보자. Limit h가 어디로 갈 때? 0으로 갈 때 h분의 그러면은 이거는 4배의 fx fh 빼기 fx가 되겠다. 그래서 얘는 fx 묶어내 주시고요. Limit h가 0으로 갈 때 h분의 4배의 fh 빼기 1이 이렇게 나오게 된다라는 거죠. 그거는 얼마와 같다? 얘는 4였다라는 거죠. 즉 우리가 가질 수 있는 조건은 f'x는 4배의 fx다라는 이런 관계식을 갖다가 가질 수 있게 되는 거고, 즉 fx분의 f'x는 얼마다? 4다 이렇게 나오겠습니다. 야, 이거 안 풀어보고 하니까 이거 겁나 어렵네. 진짜로. 진짜 어려워요. 예, 수고 많으셨습니다.